여기 그 밑에 보면은 우리말의 트프크는 공기를 많이, 그 다음에 디귿, 비읍, 기역은 공기를 적게 하는 차이지만 영어의 PTK는 성대를 울리고 BDG는 성대를 울리지 않으며 우리말의 긴장 자음, 쌍디귿, 쌍비읍, 쌍기역에 해당하는 영어의 자음은 존재하지 않는다. 덕, 턱, 떡. 우리는 덕과 턱과 떡 세 개로 나누지만 영어는 덕, 턱이라는 어휘는 존재하는데 떡이라고 할 수 있는 어휘 그 스펠링상의 소리는 존재하지 않지만 글자로는 떡이 존재하지 않지만 소리로는 존재한다. 자, 이게 한국 사람들이 참 우리는 눈으로 보는 것을 잘 믿기 때문에 이걸 읽으라고 하면 죽어도 stuck이라고 하지 stuck이라고 못 읽습니다. 이게 stuck이지 왜 stuck이냐? 그러니까 여러분 제일 잘 아시는 것처럼 쟤를 뭐라고 하죠? 스파이지 어떻게 이게 스파이냐? 하늘이 sky지 왜 sky냐? 까이, 빠이, 떡이라고 읽으라면 그렇게 못 읽습니다. 왜냐하면 눈에 보이는 게 그런데 그러니까 영어는 말씀하신 것처럼 쌍디귿, 쌍비읍, 쌍기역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걸 걔네들이 세종대왕 같은 분이 안 계셔갖고 그냥 T하고 D만 나눠놨기 때문에 이렇게밖에 쓸 수가 없는데 걔네들은 그 사회 속에서 이렇게 쓰고 stuck이라고 읽습니다. 왜냐? 그게 바로 유성자음과 무성자음 차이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T하고 D의 차이는 T 하면 트하고 공기가 흘러나간다고 했고 D 하면 으 해보세요. 으, 으뜨, 으뜨 이렇게 보통 표현을 많이 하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그냥 D를 갖다가 이 D의 발음이 뭐냐고 할 때 미국 사람들은 하여튼 두 단계로 으의 단계와 드의 단계로 으하고 드로 터트려주기 때문에 이렇게 으 하는 그 느낌의 이 소리하고 드하고 터트려주는 그때 으에서 이 성대가 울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뜨 이게 여기 뜨 할 때 여기서 으 할 때 소리가 울리기 때문에 이 D는 소리가 울리는데 확실하게 D는 성대가 울리는데 T는 안 울린다. 아, 그래서 얘네들은 성대가 울리고 성대가 안 울린다라는 이 차이를 명확하게 미국 사람들은 인식을 하고 있는 반면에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은 그 차이를 드하고 트의 성대를 울려주고 안 울려주는 차이를 우리는 못합니다. 우리는 이거와 이거 거의 차이가 별로 없어요. 그런데 이 차이가 없는 면에 이 드의 소리가 울려진다라는 거를 지금부터 머릿속에서 인식을 하게 되면, 자, 드 한번 다시 한번 으 해보세요. 으 하면 이 목구멍이, 이 성대가 닫힙니까 열립니까? 으. 닫히죠. 이 닫힌 상태에서 여기가 진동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리가, 악기가 소리가 나려면 으 하고 이 목구멍의 성문이라는 걸 닫아준 상태에서 으, 으 노래를 부르는 것처럼 닫은 상태가 돼야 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닫은 상태가 되면 울린다. 그런데 자, 여러분 스 해보세요. 스, 스, 스 하면 여기는 목이 닫힙니까 열립니까? 이 마찰을 일으키려다 보면 스 하면 긴장이 들어가면서 여기가 좁혀져서 닫힙니다. 스 하고 이 닫혀진 상태에서, 이게 닫혀진 상태에서 터, 미국 애들이 터 닫았다가 열어주려니까 터 한다면 우습잖아요. 그러니까 닫혀진 상태에서 굳이 올려갖고 힘들게 그릴 필요가 있습니까? 그냥 닫혀진 상태에서 편하게 하고 싶습니까? 경제성의 논리로 그냥 닫혀진 상태로 그냥 얘기하자, 말하자 하다 보니까 stuck이 스가 T가 뭘로 바뀌어지냐면 D로 바뀌어집니다. 그래서 어떻게 된다? 닫혀진 상태에서 발음하니까 stuck. 그 P가 그냥 스파이가 아니라 그냥 닫힌 상태에서 스파이. 이것도 sky가 아니라 sky. 그러니까 여러분이 한국식으로 얘기를 하면 한국말의 스파이는 그냥 스파이입니다. 한국말은 안 울리니까 파가 아닌 스파이 이렇게 되는데, 영어에서는 미국 사람들이 스파이는 스파이라고 발음을 하는 이유는 여기서 성대를 닫아버리기 때문에 울리는 소리가 돼서 spy, sky, stuck이 되기 때문에 영어에서는 이런 철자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Stuck, spy, sky라는 철자가 전부 다 존재하지 않는 이유는 SP하고 뭐랑 같다? SB. 전부 다 SK랑 SG, S 뭔가요? PT, T랑 SD랑 같기 때문에 모든 영어의 철자는 이 무성음 프트크로 가지 여기다 부득으로 가는 경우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영어에서의 차이는, 한국말과 영어의 차이는 첫 번째로는 많이 뱉고 안 뱉고 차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영어 배울 때는 여기가 울리냐 안 울리냐 차이다. 머릿속에 야, 영어 발음할 때 들고 할까? 힘주고 할까? 어? 그 개념. 두 번째, 영어는 이런 된소리가 한국말과 달리 없다. 그렇지만 된소리가 존재는 한다. 차라리 영어에 쌍디귿이 DD라는 거가 있으면 영어 공부하기 쉬운데 영어에는 뭐야? 존재하지 않는 그 된소리를 우리가 알아서 읽어야 된다. 자, 예를 들어 말하면 S, 요거는 굉장히 쉬운데 영어를 읽을 때 몇 가지 요거만 알면, 자, 요걸 한번 읽어보시면
Paper.
이거 paper죠, paper. 그러니까 이게 paper인데 이 paper라는 거를 빠른 리듬으로 얘기를 하려면 the paper is strong, the paper is strong. 만약에 했다고 하면 빠른 속도로 말할 때 pay 하면 모음이니까 여기가 울리면서 닫혀 있는 상태.
Paper.
pay 하고 천천히 얘기할 때는 paper. 미국 사람들도 천천히 얘기하면 paper. 천천히 할 때는 paper, paper 하는데 빨리 말하는 애들은 이거를 언제 들어해서 paper, paper 하다 보니까 P가 뭘로 바뀐다? B로 바뀌어서 paper. 그러니까 paper가 맞아요, paper가 맞아요 라고 하는 거는 이거를 들고 싶은 사람은 안 울리는 원래 프로 하는 사람은 그냥 paper 하지만 이걸 빨리 말하면서 paper 해도 전혀 상관이 없는.
Paper.
그래서 많은 경우는 이렇게 우리가 people, people이 people입니까?
People.
people입니까?
People.
천천히 하는 사람은 people. 근데 빨리 와 people. 그러니까 그런 개념. 그러니까 존재하지 않는 쌍디귿, 쌍비읍, 쌍기역이 영어 속에는 있으니까 우리가 그거를 보이지는 않지만 읽어내는 개념. 그러니까 많은 것보다 울리냐 안 울리냐 이런 식으로 된 소리들을 찾아서 읽는 거, 그런 차이를 정도만 알면 뒤에 가면서 많은 현상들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그 밑에 한번 같이 보면은, 자, spy, stop, ski를 한국식으로 읽으면 그렇게 되지만 영어에서는 spy, stop, ski로 성문, 이 성문을 이걸 우리 편의상 목구멍이라고 이렇게 성문을 닫은 채 된 소리로 발음한다. 그래서 우리가 store, 그러니까 영어의 store는 한마디로 말하면 s에다가 문을 붙인 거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이 store는 s에다가 door를 갖다 붙인 것이다. 그래서 tore나 door나 같은 발음이죠. 그래서 store는 store, store. 그러니까 이렇게 이해하면 store, store 하면 되는데 이걸 s에다가 tore를 갖다 붙인 거라고 생각하니까 우리는 자꾸 store 해야 맞는 것 같지 store 하면 틀린 발음으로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spy는 S에다가 by by 할 때 우리 spy, S에다가 by를 붙인 거고 scold는 S에다가 gold를 붙여서 scold 이런 개념이다. 그러니까 spy는 spy, scold는 scold 이런 개념으로 scold, scold 이렇게 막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유성자음은 우리말엔 존재하지 않는다. 고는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영어, 그러니까 그냥 참고로 이건 국어 시간은 아닌데 여기에 그는 소리가 울립니까 안 울립니까? 이거 안 울린다는 거예요. 그럼 안 울리는데 여기에 기역은 울립니까 안 울립니까? 요 모음과 모음 사이에 있는 소리는 우리 한국말에도 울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건 무성자음이지만 요 유성음 사이에 있는 건 한국말에도 울리는 소리고, 그 다음에 밤, 발, 응? 비읍, 뭐 이런 미음이나 리을, 니음이, 니은, 미음, 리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거는 우리 한국말도 똑같이 울리는 유성 자음입니다. 한국 사람이라고 해서 무조건 안 울리는 게 아니라 울리는 유성 자음이 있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소리가 안 울린다? 기역, 그 다음에 이런 거 우리가 미국에는 울려주는 거가 한국말에는 이렇게 안 울리는 그런 소리들을 얘기한 겁니다. 그 다음에 영어에 존재하지 않는 긴장자음을 한국식으로 긴장시켜 잘못된 발음을 하는 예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골프라고 하는 거가 성대를 울려서 하면 골프 할 때 골프 하고 편하게, 그러니까 이때처럼 골이라고 쌍기역을 할 게 아니라 목을 내려서 목을 내려서 골, 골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으 같은 느낌이 들어가서 성대를 울려주는 단계를 으로 해서 golf, game, gas, 그 다음에 ball boy, background, Boat, bag, bus, band, boy, box, double, dollar, dam, jam, jump, joker. 그래서 그런 거를 우리 한국 사람들이 잘못 그 성대를 울리려고 하다 보니까 경화시킨 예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페이지를 보면, 자, 문제는 이 성대를 울리고 안 울리고가 영어에서의 커다란 차이인데, 이 성대를 울리고 안 울리고에 있는 차이는 영어에서 문장 속에 들어가면 수시로 동화된다는 겁니다. 서로, 자, 우리 가장 여기 she 저기 두 분 계시지만 두 분 중에 한 분이 한 분입니다. She is. 한 분은 이러시고 또 저기 다른 한 분은 이렇습니다. 자, 두 분이 계시는데 한 여성은 she's beautiful, 또 한 분은 she's cute. 자, 그럴 때 여기 요 발음이 두 개가 같을까요? 틀릴까요? 자, 아까 말씀한 것처럼 자, 이 하면서 이 하면 여기가 울리죠? 모음이니까 이 하고 울리니까 뒤에 있는 s도 계속 울리고 싶어갖고 울리는 소리인 즈 소리가 나서 기본적으로 이거의 발음은 is가 아니고 뭡니까? is입니다. 그래서 she is beautiful 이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여기 있는 이 친구가 하늘을 바라보는 크 소리가 나니까 she's cute 하다 보면 안 울리고 성대를 안 울리게 되니까 얘가 알아서 어차피 안 울리는 소리를 갈 거니까 나도 얘를 닮아서 형님 닮아서 알아서 얘가 뭘로 바뀝니까? 안 울리는 소리 스로 바뀝니다. 그래서 she's cute, she's cute. 얘는 she is beautiful. 얘는 she's cute. 그래서 굳이 그런데 항상 말씀드리듯이 is라 하든 is라고 하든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냥 다만 우리가 listening을 하고 발음을 할 때 알기 위해서 뒤에도 울려주는 소리가 오면 계속적으로 울리고 싶어하고 안 울리는 소리가 오면 리듬을 타기 위해서 미리 땡겨서 이렇게 안 울려주니까 she's cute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요 소리는 is는 울리려고 그러는데 she가 안 울리니까 요 소리를 안 울리는 소리로 is로 소리가 나는데, 나중에 배우겠지만 스하고 쉬의 차이는 뽀뽀를 하느냐 안 하느냐 차이입니다. 스는 스고 쉬는 똑같은 마찰을 일으키는데 입술을 내미는 소리는 쉬고 안 내밀면 스인데, 어차피 스가 쉬로 갈 때 똑같고 입술 차이만 있으니까 미리 얘도 입술을 내밀자 해갖고 스가 입술을 내미니까 어떻게 돼? 이쉬. 그러니까 우리는 is she지만 미국 애들은 이쉬라고 가는 이유가 요랑 얘랑 닮아가는 형태인데 is she pretty? Is she pretty? 하고 물을 때 yes, she is다 is다. 1번 is, 2번 is. 한번 소리. 1번 is라고 생각하시는 분, 2번 is라고 생각하시는 분. 이거는 분명히 is야 맞는데 영어는 리듬이니까 여기서 딱 끊어진단 말이에요. 마지막에 딱 끊어질 때는 급격하게 yes, she is 하고 힘이 빠져서 뚝 떨어지기 때문에 계속 간다고 하면 yes, she is 하고 울려줘야 되는데 문장이 끝나는 마침표는 힘이 에너지가 떨어져서 그냥 그 상태에서 울려줄 힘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냥 안 울리고 말아버린다는 얘기. Yes, she is. 그러니까 yes, she is 라고 해서 틀린 건 아니죠. 아, 저 사람은 힘이 남아갖고 울릴 건 충분히 다 울려줬지만 대개 영어에서 마침표에 가게 되면 끝소리는 안 울려주고 그냥 yes, she is 편하게 안 울려주고 끝마친다. 그러니까 똑같은 소리인데 이거를 is가 맞다 is가 맞다 가지고 우리 엄청 옛날에 선생님 영어 시간에 is가 맞죠 is가 그건 둘 다 다 돼. 뭐 이렇게 했는데 둘 다 다 되지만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되는지를 알고 발음하는 것 차이가 중요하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그 밑에 보면 그래서 한번 같이 그걸 생각해서 읽으면 첫 번째는 she is old, she is cute. 그 다음에 is일까요? is일까요?
Is Jim tall? Is David tall? 그 다음에 is Sam인데 합쳐져서 어떻게? Is Sam, is Sam tall? 그 다음에 is Peter tall? Yes, he is. Is Sam okay? Is she okay? 그 다음에 이것도 he's strong. He is strong. He's strong. He's shy. He's shy가 아니라 he's shy. 이건 his mother is as good as 앞에 있는 걸 따지자면 앞에는 as good as his father. 그래서 다 그냥 as보다는 as 느낌은 as good as his father. 이렇게 뒤에 거에 영향을 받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하면 좋다는 얘기죠.